힘들잖아요, 농사짓기. 십팔만 원 받아가지고 이게 원가나 나오나 이런 걱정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쌀은 안보 산업입니다. 안보 산업이고 또 생명 산업이고 환경 산업입니다. 환경 산업. 그래서 우리가 안정적으로 이 쌀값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희 민주당이 양곡관리법을 발의를 했지 않습니까? 그거 다른 거 아니에요. 쌀 생산량이 아주 많아져가지고 많아진다고 해도 뭐 어마어마한 게 아니고 평년보다 한 삼 퍼센트 정도, 삼 퍼센트 정도 많고 쌀값이 평년보다 한 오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 그거 그냥 정부가 그만큼 수매해 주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쌀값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서 일정 정도의 이 저, 이 쌀농사가 유지될 수 있도록. 그런데 윤석열 정부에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에 걸쳐서 거부권을 행사해가지고 아직 그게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. 저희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아, 대통령이 되게 되면, 그래서 우리 민주당이 여당이 되게 되면 이 양곡관리법 반드시 통과시키겠다. 그래서 걱정 없이 걱정 좀 덜하고 농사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겠다, 이런 약속을.